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종섭의 시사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개혁신당 천하람 원내대표 모시고 인터뷰 진행합니다. 천 의원님 바쁘신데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유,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자, 뭐 아무래도 이 얘기부터 어, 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이제 민주당이 집권 여당인데 사법부, 그러니까 특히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압박이 상당히 강하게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 조희대 대법원장 한덕수 해동설, 이 어떤 뭐 정확한 근거라기보다는 지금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러면서 어, 사퇴해야 된다, 수사를 받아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전체적인 현재 민주당의 이 대법원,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압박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이 사퇴해라, 수사받아라라고 한 사람들부터 먼저 사퇴하고 수사받아야 되는 것 같아요.
아, 민주당 <laughs> 의원들부터 먼저.
예, 민주당 서영교, 부승찬 이런 의원들부터 먼저 의원직 던질 각오를 하고 해야 되고, 그리고 지금 이런 식으로 굉장히 음모론적인 확성기 역할을 하는 거에 있어가지고 저는 오히려 수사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음, 음, 네. 그 왜, 왜 그렇게 보세요?
아니, 우리가 근데 지금 보면은요, 그 서영교 의원이 법사위에서 튼 음성, 뭐 무슨 뭐 조희대랑 뭐, 뭐 한 네 명이 만났다더라 하는 그 음성 있잖아요.
국회의원이 뭐 얘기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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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한덕수, 정상명 등 만났다.
그게 알고 보니까 실제 음성이 아니고요, 에이아이 음성 파일입니다.
예.
에이아이로 제작한 거예요.
음,
그리고 심지어는 특정 유튜브에서 그거를 공개하면서 아, 이거는 썰이고 믿거나 말거나고 에이아이로 만든 거다, 실제 녹음이 아니다라는 걸 고지까지 해놓은 파일이에요.
네. 음, 네, 네.
근데 그거를 법사위에 와가지고 틀면서 국회의원이라는 사람들이 국민 앞에 이거 에이아이 파일이라는 것도 고지 안 하고 마구잡이로 조희대 몰아가기 한단 말이죠.
음, 네.
이런 건, 이런 거는 정말 면책특권 뒤에 숨어가지고 아주 수준 낮게 찌질하게 대법원장 공격하는 이런 행위, 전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사퇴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대법원장 물러나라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엄중한 일이에요.
음. 네, 또 일반적인 뭐 다른 정치인에 대한 공세와는 다르죠.
그럼요. 다른 거죠.
음,
반대로 어디 뭐 사법부의 일원이 국회의원 사퇴하라 아니면 대통령 물러가라 이러면 그 사람 직 걸고 해야 됩니다.
음, 음, 네, 네.
아, 그렇지 않겠습니까? 근데 무슨 국회의원은 무슨 용가리 통뼈도 아니고 요즘 대통령도 선출 권력이 우위에 있다 이런 소리 하시는데 선출 권력 수준이 이렇게 처참한데 무슨 선출 권력, 권력이 우위에 있다 이런 소리를 해요.
음, <laughs> 네. 음, 음,
저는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진짜 재교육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왜, 저도 이제 아침에 그걸 봤거든요.
네.
쭉 그 유튜브 채널에서 했던 얘기, 그리고 에이아이 음성이다라고 하는 걸 쭉 봤는데, 예를 들면은 지금 천 의원 얘기한 대로 누군가 이제 그런 주장을 할 때는 그것에 대해서 검증을 하고 아니면은 출처가 이러하다라는 걸 정확히 밝히든가 해야 되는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냥 이렇게 주장을 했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럼요. 음. 네.
그럼 왜 그렇게 하는 걸까요? 그건 어떻게 보세요?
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두 가지죠. 첫 번째는 사법부에 대한 복수심이 이제 눈, 원래 사람이 복수심을 가지면 좀 제대로 사안을 못 보잖아요.
네. 아하. 음흠. 다른 걸 못 본다.
그러니까 복수심이 한 가지가 있고요.
아.
또 한 가지는 쇼츠 만들려고 그러는 거죠, 뭐.
아하.
예, 그러니까 요, 나중에 욕을 먹더라도 내가 일단 그 개딸들이 많이 보는 쇼츠를 해야겠다.
아. 지지층한테 나를 어필하고 싶은.
강성 지지층한테 어필하고 싶다.
음.
복수심과 어떻게 보면 관종 본능 같은 게 결합되니까 뒤를 아예 볼 수가 없는 거죠.
네. 네.
저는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이 이게 이제 계속 청담동 첼리스트 때도 계속 이런 문제들이 됐던 거죠. 왜냐하면 국회의원들이 음모론의, 유튜브 음모론의 확성기 역할을 하는 게 문제다라는 게 이슈가 이미 됐었는데 이번 사태는 청담동 첼리스트보다도 더 안 좋아요.
음. 네. 어허.
유튜브만도 못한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유튜브는 국민들에 대해서 고지 의무를 다 했어요.
어허. 음.
이거 에이아이 음성입니다라고 해놨어요.
아, 아, 설입니다.
네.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국회의원은 그거보다 못한 거예요.
음.
국민들한테 그걸 얘기를 해줘야죠. 이거 에이아이 음성이다.
음.
아직 확인되지 않았다.
음.
최소한 이 정도 얘기는 하고 틀면 모르겠는데 그냥 틀어버리고 뭐 다른 증거도 많이 있다 막 이래버리면
음. 음, 음,
그 유튜브만도 못한 더 수준 낮은 확성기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거다.
음.
이렇게 되면 저는 앞으로 면책특권 폐지하자는 얘기가 훨씬 더 거세질 거다.
아.
그래서 다른 의원들의 정상적인 의정활동까지 저는 오히려 방해하게 될 거예요. 이런 사람들.
음, 음.
그렇게 봅니다.
그, 어쨌든 뭐 서영교 의원 그 출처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 유튜브 채널에서는 이제 뭐 에이아이다, 설이다 이렇게 얘기했지만 서영교 의원 언론 인터뷰 보면은 출처에 대해서 전 정권 뭐 민정 라인에 있던 어떤 믿을 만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민주당 대변인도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음. 네.
뭔가 혹시 다른 뭐 출처가 있을 가능성 이런 건 어떻습니까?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게요.
음,
일단 설령 그렇다고 해도 이게 열린 공감 거기 티비에 나온 거랑 똑같은 파일이에요.
음, 파일 자체가.
파일 자체가.
아, 아.
그러면 최소한 이게 에이아이 녹음이라는 거는 밝혀야죠. 그걸 왜 숨깁니까, 당당하면?
음, 네.
그게 다른 파일이면 아, 뭐 다른 소스가 있나 뭐 이렇게 얘기할 텐데 똑같아요.
어, 어. 아하.
그러면 거기서부터 일단 이게 신뢰도가 확 무너지는 거고요.
음,
그리고 어제부터 언론에서 이게 에이아이라는 거를 다 알게 되고 저희 개혁신당에서도 이걸 밝혔고 하니까 이제 언론에서 막 검증 들어오잖아요.
네, 네. 음,
근데 뭐 조선일보였나? 어디서 얘기하는데 뭐 도, 다, 뭐 왜 이거 알았, 에이아이인 거 알았습니까? 하는데도 막 끊어버리고 그런 식이거든요.
아, 예.
그리고 다른 출처나 이런 게 있으면 이 정도까지 몰렸으면 공개할 법도 하잖아요.
음, 네.
그거 왜 공개 안 합니까?
음, 음,
그래놓고 조희대 대법원장한테 정청래 대표 같은 경우는 네가 억울하면 네가 수사받아서 너의 결백을 밝혀라 그러는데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그게.
음. 네, 네. 음, 음, 음.
의혹을 제기하는 쪽에서 의혹을 어느 정도는 입증을 해야죠.
네.
그러니까 지금 보면 그냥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복수심에 눈이 멀어가지고 그냥 마구잡이로 던지고 있는 거라니까요.
음.
네.
근데 민주당이 이제 야당이 아니잖아요.
그럼요. 아니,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삼권 분립의 한 축을 이루는 사법부나 아니면 뭐 대통령에 대해서도 우리가 대통령 함부로 탄핵하자라고 얘기하면 요즘은 모르겠습니다만 한 오 년, 십 년 전만 해도 역풍이 불었었죠.
음. 아, 얘기 자체를 꺼내기 어려웠죠, 사실.
얘기 자체를 꺼내기 굉장히 어려웠죠.
예, 예.
예전에 민주당이 문재인 정부 때 황교안 대표 이런 사람들이 문재인 탄핵 얘기 꺼내면 어떻게 감히 그런 얘기 할 수 있냐라고 하면서 파르르 했었습니다.
음.
실제로 어느 정도 역풍도 있었고요. 근데 이제는 행정부와 입법부는 정치하는 사람들이니까 그렇다 쳐도 여당 의원이 대법원에 대해서 어떤 의혹 제기를 하면서 최소한의 fact check, cross check가 없다라고 하면은 이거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음.
말씀하신 것처럼 야당 의원이 그렇게 한다 그래도 야, 아무리 야당이라도 솔직히 대법원장 함부로 물러나라고 하는 건 선 넘었지라고 할 얘기인데 정부 여당이 심지어 여당의 지도부가 대표가 나서가지고 대법원장한테 네 결백을 증명해라.
음. 음, 네, 네. 음.
이게 할 소리입니까?
음. 네. 음.
그럴 거면 진짜 현행범에 준할 정도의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있어야죠.
음. 네.
그것도 아니면서 이런 식으로 아니면 말고식으로 사법부 공격하면 어떡합니까?
음.
네.
집권당으로서의 태도가 아니다.
아유, 아니요.
예.
네.
조희대 한덕수 회동설 자체는 뭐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고 보시는군요.
저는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보고요.
네, 네.
조희대 대법원장이요, 법조계에서도 대쪽같기로 소문난 사람입니다.
네. 여야 합의로 청문회 때 통과를 했었죠.
민주당에서도 그때 청문회 할 때 거의 칭찬이 자자했습니다.
네.
털라고 해도 털 게 없다. 왜냐하면 이분이 저도 뭐 연배 차이가 있어서 저, 제가 치, 알고 이런 건 아니지만 법조계 소문이 사람을 안 만나요, 기본적으로.
아, 예, 예. 그,
그러니까 판, 판사들 중에서도 약간 사람 잘 만나는 사람들이 있고 대부분은 조금 조용히 사는 분들이 많은데 조희대 대법원장은 그 조용히 산다는 판사들 중에서도 가장 조용히 산다고 소문이 난 사람입니다.
음, 음. 아, 괜히 오해받을까봐 외부 사람들 전혀 안 만나고 그냥 재판만 하는.
그럼요.
음.
네, 진짜 깐깐하고 대쪽 같고 이런 사람으로 알려져 있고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에서도 칭찬을 했던 사람인데 그런 조희대 대법원장이 그렇게 민감한 시기에 한덕수 총리를 만난다?
음.
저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최소한의 근거도 없는 주장이다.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겁니다.
네.
자, 민주당 쪽에서도 그렇고 이제 일부에서 또 어, 그렇기는 하지만 또 사법부가 그런 어떤 빌미를 준 것 아니냐. 사법부의 이른바 개혁의 필요성, 뭐 지귀연 판사 포함해서 어, 조희대 대법원장의 그동안의 여러 가지 이 행태 이런 것 때문에 이런 빌미를 준 거 아니냐. 그래, 그러니까 이런 것이 힘을 얻는 거 아니냐. 이렇게 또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음,
이제 자, 지귀연 판사가 예를 들면 파-, 결정을 할 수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물론 약간 이상한 거는 오히려 항소를 안 한 게 사실은 좀 문제지만, 예, 저 그거는 좀 의아하긴 했습니다.
검찰에서요? 네. 음,
근데 그러면 개별 사건에 대해서 판단에 대해서 의문이 있으면 항소하면 되는 거잖아요.
음, 음,
우리가 그 시스템 다 마련해놨어요. 그래서 개별적으로 법원 판단이나 결정이 이상하다 그래서 법원을 쪼개야 된다, 뭐, 뭐 개혁해야 된다, 우리가 입법부에서 쥐고 무슨 특별재판부를 뭐 전담재판부를 만들어야 된다, 그런 얘기 할 게 아닙니다.
음,
항소제도를 이용하면 돼요. 그리고 전원합의체, 이제 사실 본질은 저는 지귀연도 지귀연이지만 그거는 저는 어떤 의미에서 약간 핑계고, 본질은 왜 이재명 대통령한테 유죄 전원합의체 판결했어?
네. 어, 아하.
그거에 대한 복수심이거든요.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을 했느냐?
파기환송 왜 했냐? 대선 전에 급하게 왜 했냐?
음, 음, 조희대 대법원장 당신이 한 거 아니냐?
그렇죠.
약간 그런 맥락이다.
그래서 조희대 대법원장 공격하고 수사받으라 그러고 네 결백을 네가 증명하라 그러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음, 아, 예.
본질은 그거거든요. 지귀연이 문제면 지귀연만 때려야죠.
음,
조희대, 조희대 대법원장을 때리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재판, 거기에 대한 복수심이 있는 겁니다. 근데 그것도 한번 돌아볼게요.
음, 음,
그, 자, 저는 기본적으로 그런, 우리가 어떤 거든 결과 나오고 나서 심판한테 너 잘못했지 이런 얘기는 사실 무의미합니다.
네.
결과 나오기 전에 절차적 문제 제기를 해야죠.
음,
민주당이 만약에 대선 전에 왜 이렇게 급하게 해요 라는 얘기를 진즉부터 하고 있었다면은 저는 일정 부분 인정하겠어요.
음, 아,
근데 그때 대법원에서 빨리 전원합의체 잡아가지고 선고하겠다 그랬을 때 민주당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어, 사법 리스크 빨리 털 수 있는 기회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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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법원이 빨리 선고하는 거 잘한다 잘한다 그랬어요. 그래놓고 결과가 마음에 안 드니까 축구 경기에서 지고 나서 심판 욕하는 거랑 뭐가 다릅니까?
음, 네.
그런 거잖아요. 오백만이 서명한다고 재경기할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는 대법원이 그런 거였단 거, 그런 거였다고 봅니다. 정말 대선에 개입하고 싶었으면 파기자판을 했겠죠.
음,
그렇게 해서 후보 자격을 박탈해버렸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대법원 입장에서는 공직선거법 사건을 빨리빨리 하라는 취지가 뭐예요?
음, 음.
빨리 결, 결론을 내야 되는 거고 일 심, 이 심 이미 너무 늘어졌고
그럼 너무 늦어졌죠? 예.
아니, 대선이라고 하는 국민들이 주권을 행사하는 민주주의의 큰 어떤 자, 어떤 큰 무대가 생겼는데 이 사람의 범죄 혐의에 대해서 국민들이 제대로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선택을 해서는 안 되잖아요, 사실.
음. 음. 어쨌든 유무죄가 분명치 않은 애매모호한 상황이었으니까.
그럼요. 애매모호한 상황이니까 국민들의 판단할 자료를 명확하게 이분, 이 사람이 범죄 혐의가, 아, 범죄 혐의가 아니라 범죄가 성립된다라는 걸 대법원이 명확하게 한 거잖아요.
예. 네.
그걸 알고도 국민들이 선택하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음, 음, 음.
근데 그걸 모르는 상태로 남겨두는 것도 저는 사법부가 굉장히 무책임한 자세라고 보거든요.
음, 음. 아, 예.
그래서 민주당도 그때 당시에 아, 이거 빨리 선고 잡는 거 오히려 좋아했었잖아요.
음. 음.
결과 나오고 나서 몽니 부리면 안 되죠.
아, 아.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요약하자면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 그때 당시에 대법원 전원합의체를 급하게 했다라는 이유로 공격하는 것도 결국은 결과 나오고 나서 투정 부리고 몽니 부리는 거다.
음. 결과가 이제 민, 민주당 입장에서 아, 안 되니까 그런 것이다.
민주당에서 마음에 안 드니까. 근데 그거 아, 좀 마음에 안 들어요라는 얘기를 하는 걸 넘어서 조희대 대법원장을 이렇게 비열하게 수준 낮게 공격하고 또 지금 삼권 분립을 계속 흔들면서 선출 권력이 위에 있다는 이런 소리하고 하는 거는 정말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행위다.
음, 음.
저는 굉장히 이거는 저는 진짜 화가 납니다. 제가 어디 제가 어디 가서 막 화를 그렇게 많이 내는 사람이 아닌데 아 이거는 정말 화가 나요, 진짜.
아, 아. <laughs> 아, 이 사안에 대해서는 굉장히 화가 크, 크시군요.
예, 예, 예.
자, 민주당 일각에서 이제 조희대 대법원장 탄핵 얘기까지 나오는데 민주당이 저 대법원장의 탄핵을 추진을 할까요? <laughs> 어떻게 보십니까?
아, 그러니까 이제 그 합리적으로 보면 안 한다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음.
근데 저는 요즘은 합리적으로 예측하면 다 틀리더라고요. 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음.
왜냐하면 지금 더불어민주당은 국민을 보고 정치하는 게 아니고 당원, 그 중에서도 소위 개딸이라고 여기, 여겨, 그러니까 일컬어지는 강성 지지층만 보고 정치하고 있어요.
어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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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렇게 쭉 논리를 따라가면 민주당이 약간 지금 에이아이 목소리인 거 들통나고 뭐 없는 거 들통나고 해서 지금 면이 상했단 말입니다.
음. 네.
그러면 이럴 때 합리적이면 발을 빼야 되는데 지금 민주당은 여기서 발을 빼는 게 아니고 판돈을 더 얹을 사람들이에요.
어허. 더 세게 나갈 거다?
더 세게 나가가지고 야, 우리 더 세게 밀어붙이자 라고 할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봅니다.
어. 음, 배제할 수 없다.
네.
어, 일각에서 지난번에 뭐 그 정청래 대표와 김병기 원내대표 사이에 좀 갈등설이 불거졌다가 이제 김민석 총리가 중간에 저기 하면서 뭐 화해하는 모양 보였잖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 조희대 대법원장 이, 이것이 상당히 커지는 이유도 지금 천 의원 말씀하신 그런 맥락에서 보는 시각이 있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그게 있다고 봅니다.
아, 그것이 조금 더 갈 수도 있다.
그렇죠.
대법원장 탄핵까지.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김병기 원내대표도 어, 계속 그 이제, 이제 혹시나 개딸들의 지지를 잃었을까 봐 걱정을 하는 것 같아요.
아, 아하.
그래서 내놓는 메시지들도 보면은 뭐 저신용자한테 왜 이자가 비싸냐, 뭐 그 대통령 했던 얘기를 자기도 막 하면서 다시 한번 이 강성 지지층에 뭔가 구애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그게 이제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검찰은 이미 해체하겠다고 발표를 했고 남아있는 타겟이 제일 센 게 지금 대법원이잖아요.
음, 음, 네. 음.
민주당 입장에서. 그러면 계속 때리면서 누가 누가 더 세게 때리냐 경쟁하면서 내가 더 개딸들의 사랑을 받을 거야 라고 하는 구애 경쟁이 이어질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가게 되면은 어떻게 될 걸로 그럼 보세요?
원래 같으면은 사실 지지가 빠지고 역풍이 불고 그래야 되는데 지금은 아직까지는 그게 눈을, 눈에 잘 안 보이죠.
네. 음,
왜냐하면 받아 먹을 정치 세력이 약간 약한 상황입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국민의힘 같은 경우도 아직까지 어떤 어, 윤어게인을 완전히 버리지 못하면서 민주당이 아무리 헛발질을 해도 야, 국민의힘 지지하기는 좀 그렇지 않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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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기보다는 그래도 낫지 않냐? 뭐 이런 맥락.
예, 그 계속 지금 대정부 질문도 보면 민주당이 할 얘기가 없으면 그럼 윤석열 정부는요, 내란은요, 이렇게 가거든요.
아, 음, 음.
근데 그게 당분간은 먹힐 겁니다.
네, 네. 음, 음,
그리고 개혁신당도 대안 세력으로서 성장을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사이즈도 조금 작고 어, 뭔가 제일 야당의 역할을 맡기기에는 국민들이 조금 미심쩍어하고 긴가민가 하고 계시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민주당에 실망을 한 분들이 당장 빠져서 어디 올 때가 조금 애매해요.
네, 네. 음, 음,
그게 지금 야당들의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과제다.
네.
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음.
근데 이러다가요, 옛날 문재인 정부도 똑같았거든요.
이게 뭐 어쨌든 조금씩 조금씩 쌓이는 거 아닙니까?
황교안 대표 체제에서는 문재인 정부 민주당의 헛발질에도 솔직히 잘 못 받아 먹었습니다.
음,
근데 그러다가 이게 어느 정도 쌓이고 또 변화의 에너지가 축적돼서 김종인 체제, 이준석 체제에서 국민의힘이란 집단이 정상성을 어느 정도 회복하고 나니까 둑이 무너지듯이 우르르르 이렇게 지지가 모여왔던 거거든요.
네.
그런 상황들이 펼쳐질 수 있다.
음,
지금 민주당은 업보를 쌓고 있다. 그렇게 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천 의원님 오늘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